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뭐였지? 파워플레이? 파워플레이 브롤볼 필드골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지금 스타파워만 쓸 수 있어가지고 쓸만한 게 여기서 비비 한번 써볼게요. 아, 근데 여기 스프라웃 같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스로잉이 나오는데 어, 이번엔 안 나왔네요. 진짜 여기서 스로잉 나오면 진짜 못 이길 만큼 너무 세가지고. 자, 지금 아 제가 또 말을 까먹고 안 했네. 아, 제가 또 까먹고 말을 안 하고 있었네요. 아, 오, 저 셸리가 지금 잘하고, 일단은 저 모티스가 타이밍을 되게 잘 맞춰가지고 제가 공격할 때마다 스턴이 있다는 걸 잘 해가지고 지금 공격해나고 있는데, 아, 제 비비가 공격을 저걸 너무 턴이 있다가 사용해가지고 아까워요. 아, 제가 봤을 때 저 지금 저 솔가레오? 저 녀석 지금 스타파워가 밴드가 있는 게 확실하거든요? 피가 갑자기 안 줄어들었어. 아, 제가 잡아가지고 지금 홈런이 끝났는데, 아, 아, 아깝다. 아, 제가 지금 가젯을 써가지고, 어? 라이톤, 골. 지금 한 명이 골 넣어가지고 지금 괜찮은 상황인데, 와, 모티스로 저 셸리를 잡아버렸네. 지금 저 라이톤은, 아, 라이톤 죽었는데, 또 빠지면서 가젯을 한번 써줄게요. 자, 맞췄습니다. 아, 지금 너무, 일. 오, 다행이다. 아, 제가 깜빡하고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골을 넣었어요. 월등한 승리로 삼십삼 포인트를 한 번에 얻어가지고 되게 이게 좋아요. 제가 지금 이거를 좀 모으면은 파워포인트, 아니, 스타포인트를 좀 모으면은 메가 상자를 깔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한번 제시를 써보겠습니다. 사거리도 길고 그 공격 속도도 은근히 빠르고 그래가지고 괜찮거든요. 상대는 제키, 팸, 니타. 저희 팀은 니타, 제시, 데릴. 아, 저게 되게 아프네. 제키가 만렙이 되니까 되게 아파요, 저. 아, 잠깐만. 아, 스타 파워를 뭘 끼고 왔었지? 아, 이걸 끼고 왔었어. 근데 분명히 곰 곰발톱 있을 텐데. 제키 느리게 만들었고. 아, 지금 제 포탑이 지금 피가 몇 남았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죽었네. 아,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애충을 좋아해요. 에너지 충전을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, 그 제가 피 되게 좋아하잖아요. 에너지 충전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, 아, 에너지 충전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. 지금 저게 제 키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위험해요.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. 피가 없네. 오예. 제가 지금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안 먹혔네. 우와, 애들이 왜 다 곰발톱이야? 요즘엔 곰발톱이 좀 지금 궁이 한 반 정도 찼는데 궁 게이지가, 자, 이렇게 느려주게 느려주고, 아, 오, 다행이다. 저기서 들고. 아, 제가 공 들고 있는 걸 모르고 그냥 갔다가 띵했어? 와, 저기 들어가네. 저 니타 저거 넣기 힘든데.
와, 아, 이번엔 졌다, 졌다. 아, 골을 못 내긴 했는데. 아, 아깝네. 지금 그래도 패배도 받아가지고 다행이네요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자, 이번엔 제가 한번 니타를 써보겠습니다. 어우, 공간으로 할 뻔했죠. 하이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꿀조합이죠, 꿀조합. 자, 상대 스파이크, 그, 그 엘프리모, 셸리. 아, 아, 오, 그래도 뒤에 스파이크 때문에 데미지까지 같이 왔네. 셸리가 스파이크 죽이고, 브록이 셸리 죽이고. 셸리 만나. 와, 역시 대단해. 칭찬해, 칭찬해. 지금 여기서 함부로 가졌으면 아, 날 때리지 마. 난 연약한 곰. 아, 지금 저 브록이 스타파워가 첫 번째 건데 저거 잘만 이용하면은 금방 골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막아야 돼. 와, 역시 곰. 아, 아, 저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. 오, 저게 들어가네. 아, 저 맞았으면 쟤네 둘 다 죽을 수 있었네. 궁이 조금만 더 때리면 차. 한 대만 더 때리면 여기까지 찼어. 지금 셋이 한 번에 있는 기회를 노려야 되는데. 아, 지금 셋이 한 번에 있는 기회를 노렸어야 되는데. 아깝네요. 지금 저 브록이 지금 방어 잘해주고 있는데 살짝 사기불 가가지고 은근히 쫓아요. 야, 가라, 곰. 오케이. 어? 저 뭐가 있죠? 아니죠? 십이, 십일, 십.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안 돼! 넣었어야 되는데. 아, 이러면 연장전 제가 드려줘야 돼가지고. 아, 연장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깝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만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